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은 가격 대비 넓은 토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이억대에서 삼백오십 평 이상의 토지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이 정말 흔치 않은데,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이 굉장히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차선 도로하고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접근성 뛰어나고 본 토지 외에도 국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뒤에 영상에서 살펴보시죠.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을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 대비 넓은 토지 면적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억대 전원주택임에도 불구하고 토지 면적 삼백육십 평, 지상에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데 주택은 조립식이라 열아홉 평이 위치하고 있는데 주택보다는 토지가 굉장히 매력적인 전원주택입니다. 이 차선 도로하고도 뭐 한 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접근성이 뛰어난 전원주택인데요. 마찬가지로 버스 정류장도 한 백여 미터 나가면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지금 여기 시멘트 포장된 부분, 여기는 주차 공간인데요. 여기는 국유지예요. 국유지라서 우리 토지 면적 이외에 약 이십오 평에서 삼십 평을 주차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략적인 우리 토지의, 어, 가용 면적은 약 사백 평 가까이 되는, 어, 토지입니다. 주말 농장 찾으시는 분들, 가격 대비 넓은 토지 면적 있는 전원주택 찾는 분들 보시면 좋을 전원주택인데요. 전원주택 앞쪽에는 이렇게 잔디 마당 구성을 해두었고, 주택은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조십, 조립식이기 때문에 주택보다는 토지의 장점이 많은 전원주택입니다. 옆쪽에도 넓은 텃밭 공간 가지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텃밭 갖추고 있고, 주변으로 우리 전원주택 말고도 다수의 전원주택, 농가주택이 혼재하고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여지는 텃밭 이외에도 저 뒤에 산 아래 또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는데요. 주말에 오셔가지고 주말 농장 하셔도 좋고, 아예 은퇴하시고 소일 삼아, 음, 농사하실 분들, 그런 분들이 보셔도 좋은 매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보여지는 지금 이 공간, 이 공간도 우리 전원주택 토지에 포함됩니다. 굉장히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죠. 텃밭만큼은 가격 대비 남부럽지 않은 토지를 가진 전원주택입니다. 아래쪽에 텃밭 다시 한번 보시죠. 주변으로 이렇게 산세가 감싸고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고, 경사가 없다 보니까 처음 이렇게 전원생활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매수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아무래도 양평이 산간지역이다 보니까 이런 산들 깎아서 전원주택을 지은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평지 그리고 넓은 토지 가지고 있는 가격도 저렴한 이억대 전원주택입니다. 이제 우리 전원주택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밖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립식 주택이기 때문에 뭐 그닥 뭐 보실 건 없겠지만 그래도 주말주택으로 와서 쉬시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주방은 이렇게 일자형 주방 갖추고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건축 면적이 열아홉 평이다 보니까 그렇게 내부가 뭐 크진 않지만 뭐 두 내외분이 사시거나 주말주택으로 쓰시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부에는 방 두 개, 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는데요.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입니다. 지금 매도인 분들도 주말에 한 번씩 와서 쓰시는 집이기 때문에 뭐 살림집은 아니고, 여기는 욕실, 방 두 개, 욕실 하나 구조입니다. 그리고 주방 측면으로 이렇게 세탁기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 갖춰진 모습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방 두 개, 욕실 하나 갖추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자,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양동면 금왕리에 위치하고 있는 가격 대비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이억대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많은 텃밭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주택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한 전원주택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매물 이외에도 다양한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